우리 함께 바르게 걸어 어르신휴센터 건강 리더의 삶으로 더 행복해지는 어르신 바르게 걷기. 나도 신한들 사랑 내가 반짝 눈에 건강학교 우리도 S 라인 라인 댄스 보드게임 센스 충만 우리 가족의 식탁을 책임지는 폭발배 요리사 함께 먹는 한 끼 밥상은 내 몸의 보약 송가인이 부러워하는 노래 교실 서로 돌보는 동그라미 우리의 터전 어르신휴센터. 우리의 터전 어르신휴센터. 우리 함께 바르게 걸어 어르신휴센터 건강 리더의 사랑으로 더 행복해지는 어르신 바르게 걷기. 나도 신한글 신한글 사랑 내놓기. 나도 신한글 사랑 내가 반짝 눈에 건강학교 우리도 S 라인 라인 댄스 보드게임 센스.
제이 회 어르신 휴센터 매듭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우리도 우리도 S 라인 라인 댄스 보드게임 센스 충만 우리의 터전 어르신휴센터. 우리의 터전 어르신휴센터.
이 소식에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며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. 절망적인 저에게 힘을 낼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주신 따뜻한 사랑에 감사함을 전하며
데가 있다는 게 좋고 저는 교회 외에는 나가 가는 데가 없거든요.
형님, 병원에서 뭐라고 그랬다고?
아, 신장 콩팥도 안 좋아지고 거기 저기 거시기 좀 글쎄.
응, 응, 응. 뭐가?
의사 많이 하시죠. 예. 아이고, 눈물만 그러네.
그런 세월을 몇십 년을 남기고 나니까 눈물 뚝뚝 떨. 왜냐면 서럽더라고. 이렇게 돈 차면서나 이렇게 쉬운 것을 내가 못 배워서나 진짜 그랬구나. 그렇게 종이가 젖었잖아. 눈물 떨어지는 게.
네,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 옆집 사는 사람하고도 꼭 손잡고 휴센터 나오기 약속하실 수 있으세요?
우리는 어르신 휴센터.